목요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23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23장 찬송합니다. 찬송가 23장 찬송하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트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이 새벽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3장 26절로 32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3장 26절로 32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26절로 32절 한 번씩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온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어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하는 배와 먹지도 못하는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니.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니.
32절 함께 하겠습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아멘. 말세는 눈물의 기도를 드려야 할 정도로 깨어 있어야 하며 또 간절함이 항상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골고다 언덕을 향하여 끌려가셨습니다. 이때 십자가를 감당하지 못하시는 예수님의 힘 없으신 모습 앞에서 시골 출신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통해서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하셨습니다. 억지로 지게 된 십자가는 시몬에게 큰 은총을 받게 됩니다. 후에 시몬은 초대 기독교의 중요한 신앙의 가문을 이룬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십자가를 지는 사건은 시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체험하고 믿게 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뒤를 따르며 울고 있는 많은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주님께서 이들을 향하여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죄인 두 명과 함께 의로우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형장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죽음일 것입니다. 죽음을 당하는 사랑하는 자를 보면서 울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의 예수님을 위해서 울지 말고 오히려 자신들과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하시는 말씀에는 우리에게 상당한 의미를 줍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는 정해진 뜻에 따라서 부활의 역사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영혼의 구원 문제는 자유의지의 역사 속에서 우리 자신의 눈물을 요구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각박하고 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의 영혼과 가족의 영혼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우리가 사는 이 시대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초림의 예수님과 그리고 재림의 예수님은 그 권위가 너무도 큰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초림은 구원주시요 재림의 주님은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31절에 푸른 나무와 마른 나무라는 말씀에 많은 의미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푸른 나무와 마른 나무에 대한 해석은 매우 다양합니다. 푸른 나무를 혹자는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의 모습으로, 마른 나무는 예루살렘 성이 멸망한 모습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또는 푸른 나무를 예루살렘의 융성기로, 마른 나무는 예루살렘의 쇠퇴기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해석으로는 푸른 나무를 예수님의 마른 나무, 예수님으로, 마른 나무를 이스라엘의 혈통에 속한 유대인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보편적 해석에 의해서 말씀을 바라보면 푸른 나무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데 이와 같은 큰 슬픔이 있는데 마른 나무들의 심판 때에는 더 큰 슬픔과 탄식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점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셔 심판하실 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슬픔과는 비교될 수 없는 가장 큰 절망의 슬픔이 될 것임을 분명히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의 푸른 나무의 뒤를 따를 것인지 아니면 영원한 사망의 마른 나무의 길을 살아갈 것인지를 결정해야 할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뒤를 따르는 자에게 푸른 나무의 인생의 길이 허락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 결정해야 할 때 우리는 당황할 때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이성과 지성으로는 감당하지 못하는 문제를 직면하기 때문입니다. 이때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을 가지고 나의 이해를 포기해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윌리엄 존스턴은 다음과 같은 아브라함의 전적인 순종과 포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십자가의 성 요한은 과연 그답게 아브라함의 신앙이 정화를 겪어야 했다고 지적한다. 처음에 그는 약속이 그의 생애에 실현되리라 생각하며 글자 그대로 그 약속을 받아들였다. 그렇게 그는 속아버렸다. 십자가의 성 요한은 따라서 아브라함은 예언을 잘못 이해했다. 만일 그가 자신이 이해한 바에 따라 행동했다면 그는 확실히 잘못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땅의 소유는 그의 생애 중에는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썼다. 아브라함은 신앙생활을 위해서 이해를 포기해야 했다. 이리하여 아브라함은 순수신앙, 부정적 신비주의자들의 책을 채운 꾸밈 없는 신앙의 본보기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이와 같은 이야기는 오늘 재림주와 심판주를 기다리는 우리의 태도가 어떠해야 함을 분명히 알게 합니다. 주님의 심판의 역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함께하시며 동시에 지금 그리고 앞으로 그 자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깊은 신비적 은총은 순수한 믿음이라는 신앙으로서만 감당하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은총이 여러분의 영혼에 그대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푸른 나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셔서 마른 나무의 사망의 극심한 슬픔과 탄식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푸른 나무를 뒤따르며 구레네 사람 시몬처럼 주님과 함께할 수 있는 영광을 허락해 주시오며 멸망하는 예루살렘과 유대인의 모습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시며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